자리에 앉아 계시고요. 네, 드론 촬영도 있기 때문에 네, 잠시만 앉아 계시고요. 네. 그러면 신자분들 제대 위에 올라오셔도 되니까요. 천천히 한 분 한 분 천천히 이 앞쪽으로 네, 사진 촬영 위해서 네, 자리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대 위에 신발 신고 올라가셔도 됩니다. 네, 제대 위쪽으로 올라가 주세요. 계단 위로 앞에 네.
자, 계단 위, 계단, 거기 앞- 앞에 앉으셔도 되고요. 계단 위로 천천히 올라오셔도 되고요. 사 층 유아방에 계셔도 됩니다. 유아방에도 찍힙니다. 그러니까 유아방에 계신 분들은 유아방에 계셔도 되고 천천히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네, 신발 신으신 채로 그냥 앞쪽으로 오시면 저희 네, 앞에 계시고 위에 올라오셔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 가족이 좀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 가족이 다
지금 사 층에 계신 분들은 그냥 사 층 그 자리에 계시면 되고요.
네, 안쪽으로. 네.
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조금 목소리 더 크게 하나, 둘, 셋. 드론은 어떻게 찍고 있어요? 드론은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드론을 바라봐 주세요. 드론.
드론을 봐주세요. 드론은.
드론. 지금 떠 있는 드론이 찍습니다. 드론 바라봐 주세요.
드론 또 올라갔어.